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는 쪼개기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이해충돌, 보좌진 갑질까지 이미 공직 후보자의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보좌진에게 음식 쓰레기 버리라 지시하고 비데 고장 수리까지 맡긴 문자가 드러났습니다. 보좌진을 자택 집사처럼 부린 갑질, 이건 명백한 직장 내 괴롭힘입니다. 그런데 강 후보자는 가사도우미가 있어서 그런 일 없다면서 거짓 해명을 했습니다. 여성가족부는 약자를 보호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강 후보자는 갑질을 막겠다고 태움방지법을 발의해 놓고서는 실제로는 갑질의 여왕이 되었다는 사실에 국민은 분노하고 있습니다.